아, 혹시 제가 이 자리에서 제일 연장자인지 모르겠습니다. 재작년까지만 해도 강신옥 변호사하고 같이 왔었는데 이제 저 혼자입니다. 사십사 주년, 십일육 사십오 년, 반세기가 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도 십일육의 역사적 진실과 김재규 장군의 명예회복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에는 종로가 기독교회관에서 십일육 재평가와 김재규 장군 명예회복 추진위원회 그렇게 결성했죠. 예. 그때 우리 함신부님께서, 그리고 이렇게 추모 이렇게 모임은 제가 기억하기에는 성남의 봉국사에서 처음 시작을 해서 오늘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동안 같이 계셨던 분들은 다 거의 타계하시고 우리 존경하는 함세웅 신부께서 꿋꿋이 이와 같은 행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우리 함세웅 신부님을 이 자리에는 우리 십일육 여섯 분의 영령뿐만 아니라 우리 호국 영령들도 같이 계시고 저와 같이 변론을 했던 김재형, 이돈명, 강신옥, 조준희, 황인철, 홍성우 여섯 분의 변호사도 오늘 이 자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강 변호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육신도 복권 내려고 하니까 이백 년이 걸렸다고 했어요. 지금 사십사 년, 오 년이 지났어요. 그때 계셨던 분들도 제가 이 자리에 오니까, 해마다 오니까 왜 대통령 죽인 사람 추모식에 가느냐고 그럽니다. 지금 그럽니다.
제가 그럼 또 심지어 그렇게 얘기해요. 그 좌파 모임에 왜 가느냐 이래요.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김재규 장군은 우파도 보통 우파가 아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십일육의 역사적 진실을 재평가하고 왜 그때 그렇게 했는가를 국민들이 정확히 알아야 된다. 그거 알리기 위해서 추모식을 하고 재평가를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대통령을 죽인 그런 폐륜아를 어떻게 네가 변론을 했고 지금까지 추모를 하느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 올리겠습니다. 정확히 저희가 알아야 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유신, 그래서 칠 년이 흘러서 그때 김재규 장군이 왜 유신의 심정에 야수의 심정으로 총을 쏘았나, 왜 그때 그랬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래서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필연성과 적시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필연성. 유신의 심장 박 대통령이 없어져야 유신체제는 사라지고 자유민주주의는 회복될 것이다. 이게 그분의 목적이었습니다. 적시성. 다른 방법이 없다. 이 방법밖에 없다. 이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이 있으면 내놔봐라. 그런데 그렇게 하겠다. 그러나 그 방법 없다. 부마 사태에 의해서 서울까지 올라왔을 때 차지철이 말대로 이삼백명만 명 죽이고 박 대통령 말대로 내가 발포 명령을 하겠다 했을 때의 그 희생 어찌할 것이냐. 그거 막는 방법은 나밖에 없다. 소위를 물리치고 대의를 위해서 내가 한 것이다. 최후 진술에서 여러분이 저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다섯 가지 딱 얘기했어요. 지금 그것도 들어맞습니다. 첫째, 유신체제를 없애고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자. 두 번째, 그게 적시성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막자. 세 번째, 이렇게 우리가 민주주의를 안 하고 독재를 하면은 북한과 대립했을 때 오히려 적화된다. 네 번째, 건국 이래 한미 관계가 최악의 경우인데 집단안보의 그 위험이 사라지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애치슨 라인에 의해서 또 미군 철수로 의해서 육이오가 났지 않느냐. 제이의 육이오 안 날라는 보장이 어디 있느냐. 그게 네 번째였습니다. 다섯 번째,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독재국가로 폄하받고 손가락질 받는데 이 명예회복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때 그 방법밖에는 없었다 이겁니다. 다른 방법이 있으면 얘기해보라 이거예요. 호적으로는 쉰네 살이었지만은 실제 나이 쉰여섯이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제가 기억하기에는 아마 예순두 살인가 그쯤 됐었을 거예요. 제가 저를 욕하는 친구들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만약, 만약 십일육이 없었으면 어떻게 됐겠는지 상상해봐라. 김재규 장군이 최후진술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민주주의 회복을 이십 년, 이십오 년 앞당겨 놨다. 절대 박정희는 유신을 없애지 않고 죽을 때까지 장기 집권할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십 년 내지 이십오 년 자유민주주의를 앞당겨 놨다 이겁니다. 오래전에 제가 신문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것 때문에 제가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마는 박정희를 영웅 만든 것은 김재규 장군이다. 왜냐? 만약 그때 그런 십일육이 없었다면은 추하게 일생을 마지막 갔을 것이다. 또 일부 그 당시 우리 함성님도 아십니다마는 일부 운동권 민주화 운동 하시는 분들은 왜 우리가 해서 옛날 사일구처럼 그렇게 몰아냈어야 되는데 네가 그래가지고서 못했지 않냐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적 사실, 진실이 밝혀지고 십일육이 재평가가 되고 그래서 김 장군도 명예회복이 되고 우리가 영원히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굳건히 나갈 것을 생각하면서 두 사람만 제가 여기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일곱 분의 김재규 장군 변호인단 가운데 여섯 분 가시고 저 혼자 지금 남았다고 그랬어요. 저도 <laughs> 언제 갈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 년 전에 김재규 장군에 대해서 재심을 법원에 청구한 변호사들이 계십니다. 지난번에 한번 기일이 지나고 저를 증인 신청을 했습니다. 유일한 증인으로 남아있으니까 나와라. 유월 십이일 날 오후에 제가 증인으로 나갑니다. 우리 민변 회장이신 조영선 변호사 그리고 이상희 변호사 잠깐 일어나 주시죠. 조정희 변호사 앞으로 재심이 아직 안 됐습니다만은 계속 십일육의 역사적 진실이 국민들께 알려지고 재평가되는 날이 있기를 바라면서 제가 내년에 또 올 줄 몰라서 조금 길게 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뭐 산증인이죠. 우리 안동일 변호사님 더 건강하시라고 또 내년에 꼭 오시라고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우리 안충석 신부님께서 추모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저에게 문안 문자 메시지를 보내시는 분이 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정치는 아무나 하나. 그런 것이라면 나 같은 무지렁이요 일자 무식지라도 진작 권력과 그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 자리를 했겠지. 사십사 년 전에 김재규 장군께서 그 십일육 때 궁정동에서 안가에서 박정희 대통령을 살해하면서 한 말, 이 버러지만도 못한 인간아, 인간 이하의 인간이라는 그 말을 하고 이제 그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척결한 것처럼 그렇게 척결하셨습니다. 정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 일신의 야욕과 영달, 부와 권력을 위해서 난이강도처럼 총칼로서 오일육 군사혁명을 일으킨 그 버러지 못한 인간, 그리고 이어서 전두환이처럼 나 같은 불행한 군인이 이 지구상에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그 박정희 말 그대로 그 박정희 그것을 시즌 투로다가 어, 결행을 했고, 또 이어서 이명박이라는 자기 사업을 하는 그 건설업자의 돈벌이 대통령도 있었고, 또 이어서 그 역대 수많은 독재 정권들이 국민을 위한 대통령, 나라를 위한 대통령이라기보다 자기 자신만을 위한 인간 이하의 대통령들을 우리는 보면서 정말 우리 국민이 대통령 복도 지지리도 없다. 그래서 저는 정치는 아무나 하나, 국민도 국민 나름이지, 이런 글을 최근에 매일 묵상에서 올렸습니다. 저는 최근에 우연히 종편 영화 더 큐어라는 치료라는 영화를 감상하면서 윤석열 정권이 오버랩되었습니다. 미국의 대형 증권회사 오너 아들이 회사 주가 하락과 회사 합병 문제 때문에 스위스 알프스산 중터, 준수한 경치가 있는 초호화판 요양진료소를 찾아가 사상을, 사장님을 모시러 가면서 전개되는 내용입니다. 그 치료소 요양소 원장은 환자들에게서 그곳에서 나오는 생수라 그러면서 병균이 들어있는 생수로서 치유하고, 그리고 치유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환자를 죽여가는 그런 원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깨달아서 자기는 그런 심리치료를 받지 않고 그 물을 먹지도 않고 깨어 있으면서 이제 나중에 그 원장 딸과 함께 그 치료 요양소를 불살라 버리고 환자들을 구원하는 장면입니다. 저는 이 요양원 원장 의사를 보면서 현재 한국 대통령의 윤석열의 정신 상태가 이게 건강한 사람의 정신 상태가 아닙니다. 그 원장하고 똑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국민 전체를 환자로 보고 전체를 죄인으로 보고, 이게 그 검찰총장으로서 그 말하자면 그 정쟁만 하고 그리고 죄인만 잡는 그런 일을 지난 이 년 동안 해온 거를 생각하면은 정말 너무나 오버랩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정치는 아무나 하나, 이 메시지를 받으면서 사랑은 아무나 하나 하는 유행가 가사가 떠올랐습니다. 사랑도 받고 사랑도 할 줄 아는, 국민을 사랑하는, 그리고 에릭 프롬이 말한 사랑은 테크닉이라고 하는 능력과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그 일자 무식이, 그리고 정말 정치가 뭔지도 모르는 문외한이 검찰총장이라는 사람의 그 검찰 독재 지난 이 년이 정말 얼마나 우리가 어려운 시절을 보냈습니까? 이제 국민에게는 지난번 총선에서 국민 심판을 받았고 국민 탄핵을 받은 것밖에 더 있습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는, 자신이 범인임을 자인한 이 상황에 남은 거는 탄핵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정말 여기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어제 노무현의 전 대통령 그 십오 주년 추모식을 봉하마을에서 했습니다마는 그 분은 행동하는 양심은 진보적 민주주의에 더 발전시킵니다. 대중의 행동하는 양심이 됩시다. 민주주의의 최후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 키어 장면에 그 잘못된 가짜뉴스, 에스엔, 그리고 모든 그 윤석열이를 지지하는 그 환자들 삼십오 퍼센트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지 말고 정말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의 힘이 돼서 정말 이 김재규 장군이 이루고 했던 이 민주화를 우리가 다시 이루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민주화의 모든 역사적인 죄인이 될 겁니다. 우리 한 세대에 맺혔던 그 시작만 해놓고 끝장을 보지 못한 이 민주화를 반드시 이번에 끝장을 내서 이 우리 세대의 이 한을 풀고 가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정말 이제 어느 그 이기수라는 분이 경향잡지 오피니언에서 검찰 정권의 분열이 시작됐다. 그러면서 총선 전까지만 해도 법무부 검찰은 하나였고 그리고 윤석열의 직할체제였다. 모두 검찰 독재의 그 왕국이었다. 같은 윤석, 윤석열 차의 검사들처럼 검찰의 칼은 하늘을 찌르고 국가요직의 전부 검사가 이 나라 정치를 도맡았다. 그런 검사의 나라였다. 그러나 지금 그 검사 권력의 위기가 분열로 시작됐다. 그래서 이분은 무슨 소리를 하냐면은 조종 종소리는 누구를 위해서 울리나. 이제 앞으로 그 검찰 조사와 그리고 그 공수처 조사하는 이 서너 달이 이 윤석열 정권의 조정을 울리는 그 시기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종은 누구를 위해 울리나 하는 헤밍웨이의 작품에서 그 죽어가는 산부가 자기 뱃속에 있는 아이를 위해서 울리는 저 종소리처럼 우리가 이 몇 달 안에 끝장을 내지 않으면은 정말 지난 이 년을 또다시 사 년을 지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이 김재규님의 그 몇십 년 앞당긴 민주화를 반드시 우리가 끝장을 보십시다. 그래서 안도인 시인의 봄날 사랑의 기도를 당신 영전에 추모시로 바칩니다. 그토록 당신 생, 한 생명 바쳐 민주화의 봄을 그토록 수십 년 안, 앞당기시려 하셨던 당신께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봄이 오기 전에는 그렇게도 봄을 기다렸으나 정작 봄이 와도 저는 봄을 제대로 맞이 못하였습니다. 민주화의 한 세대 한 백년이 이렇게 가버리고 마는 겁니까?
이 봄날이 다 가기 전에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국민을 사랑하게 하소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사랑하듯이 이 세상의 전체가 따뜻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물이 차오도록 하소서. 그리고 민주화의 꽃이 피게 하소서. 그리하여 이 봄날 다 가기 전에 당신께 닿게 하소서. 빨리 추모할 분이 많으라고 그래서 빨리 해라고 그러는데 제가 하도 열받아서 이렇게 빨리 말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실상 보통 사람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탄핵 얘기 요즘 꺼내기가 쉽지 않잖아요. 우리 어, 안심원님이 여러 곳에서 탄핵 얘기를 하는데 제가 정답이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 다음은 전북 비상시국의 홍보위원장 맡고 있는 이경은님께서 추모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경은입니다. 저는 이제 뭐 이렇게 그 김재규 장군이나 이 다섯 분의 영웅들이 했던 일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아는 바는 없습니다. 단지 어 제가 강신옥 변호사님을 인터뷰를 꽤 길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터뷰는 지금 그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사료관에 어 영상하고 그다음에 텍스트가 그 보관되어 있습니다. 지금 재심하시는 그 변호사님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미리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아는 그 십일육은 굉장히 쨍한 즐거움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인데 우리 오빠가, 우리 식구들이 좀 밤잠이 없고 아침잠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잠을 막 자고 있으면은 엄마가 출근하라고 오빠 방에 가서 라디오를 켜놓고 그냥 나오세요. 그러면 자기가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이제 막 마지막 시간에 이제 막 확 튀어나와서 세수만 하고 뛰어나갈 수 있도록. 근데 그날은 여섯 시 한 반쯤 됐는데 오빠가 제 방에 와가지고 야야야 박정희 죽었대, 박정희 죽었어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또 장난기가 많은 사람이 또 장난치는 줄 알고 들은 척도 안 하고 막 그냥 가라고 막 제가 막 그랬더니 우리 오빠가 진짜야, 야 라디오에서 막 장송곡만 나와 그러면서 막 신이 나가지고 라디오를 틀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뭐 장엄미사 뭐 뭐 온갖 미사곡들 그 장송곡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신이 나갖고 덩실덩실 그 장송곡에 맞춰서 춤을 췄습니다. 그런 그 꼭두 새벽에 그 기억이 지금도 생생해요. 그리고 이제 어, 팔십 년 오월에 그 엄청났던 그 이제 어, 시위 대열에 저도 당연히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제 여기를 오면서 친구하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김재규 장군이 십일육 뭐 이제 장군님 말씀에 따르면 혁명, 보통 의거라고 보통 우리가 말하는데 그게 없었다면, 십일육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겠냐. 오월 광주가 부마에서 터졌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 친구가 농을 하는 거예요. 이 대구 이쪽 사람들이 뭐 신이 나가지고 뭐야 그 저쪽 편을 늘 드는 이유가 전두환이가 자기네는 안 죽이고 저쪽을 죽였기 때문 아닐까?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런, 그런 심한 말도 우리가 음, 의분에 겨워서 했는데, 그 오늘 최후진술을 읽다 보니 한 그 삼분의 일쯤 가는데 그런 말씀이 쓰여 있었어요. 아무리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의무와 책임은 있어도 그것을 말살할 권한은 누구로부터 받을 수도 없고 절대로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 하는 그 최후진술문을 봤습니다. 지금 저희가 그 굉장히 어 좀 우스꽝스러운 그 이제 정치 현실을 목도하고 있잖아요. 옛날 같으면 아, 저 나쁜 놈이니까 싸워서 어떻게든 그 광장에서라도 싸워야 되는데, 이거는 뭐 무당들하고 엮어갖고 뭐 이상한 코미디를 하고 있으니 이걸 도대체가 우리가 합법적으로 어떻게, 또는 우리의 국민의 그 아까 우리 안 신부님 말씀처럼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어떻게 응? 우리가 해나가야 할지 좀 난감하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왜냐하면 다른 대통령, 그동안의 대통령들은 국민을 무서워는 했잖아요. 지금 저 친구는, 제가 저 친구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놈은 저하고 동갑이에요. 근데 도무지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두렵도록 하고 우리가 이 난국을 꼭 해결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여기도 이렇게 와주신 분들이 저도 아마 젊은 층에 속할 겁니다. 젊은이들이 자기 인생을 개척하는 데만도 너무 벅차하고 아이도 낳을 수 없을 만큼 스스로의 경제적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힘들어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은 우리는 고생도 해봤잖아요. 우리는 뭐 굶어본 사람들도 있고 우리 중에는 굉장히 험한 고생을 해본 사람들이 고생해보지 않은 젊은이들한테 니들도 이 고생을 같이 하자고 주장하지 말고 우리가 그 고생을 한 번 더 해서 이 세상을 한번 바꿔보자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대가 사십사 년 지나니까 많이 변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전에는 우리 여성분들이 여기 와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이경은 <laughs> 위원장이 이렇게 나와서 이런 말씀도 고맙습니다. 사실 추모의 말씀을 세 분을 들었습니다. 음, 그 사실상 추모의 말씀을 해주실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오늘은 그분들을 소개만 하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부영 전 열린우리당 의장님 오셨습니다. 네. 이철 전 국회의원님 여기 오셨습니다. 강호건 전 광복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정대화 전 상지대 총장님 오셨습니다. 저 뒤에 앉아 계십니다. 아, 최화식 해외 한민족연구소 소장님 예비역 준장이십니다. 예. 또 우리 이필립 장준하 선생 기념사업회 고문님 오셨습니다. 제가 좀 연배가 나보다 조금 더 계신 분들만 소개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제